스포츠분석 오 분 뉴스의 은하 앵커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채워드립니다. 저희 무료 멤버방에 입장하시면 더욱더 많은 분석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개개인적으로 픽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회원분들의 프로토 당첨 내역들과 카카오톡 무료 적중픽 인증 사진입니다. 스포츠분석 오 분 뉴스의 추천 배팅 또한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스포르CP 대 아탈란타입니다. 스포르팅은 리그에서는 홈에서 전승, 물론 유이엘에서 이미 아탈란타에게 일 대 이로 패하는 등 홈에서의 기세가 유이엘까지 이어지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삼 사 삼으로 상당히 아탈란타와 대등한 승부를 보여줬다는 점은 확실한데 당시 매치에서도 이 점 일삼으로 양팀의 기대 득점은 동일했던 모습입니다. 스포르팅이 아탈란타에게 저항을 하지 못했다고 보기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아탈란타는 앞서 언급했듯이 스포르팅이 만만한 상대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아탈란타가 스포르팅의 홈 강세를 한번 멈춰 세운 것은 맞지만 당시 원정에서 스칼비니 루게리 두 수비수가 득점을 기록했지만 공격진의 활약이 아주 매끄러운 모습을 보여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리그에서도 중앙에서의 힘이 있는 볼로냐나 인테르에게 지는 등 아탈란타가 동일 상위 전력을 상대로는 생각보다 기복이 있습니다. 무승부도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고 보여집니다. 스포르팅의 홈 전승을 유이엘에서 아탈란타가 꺾어버리기는 했는데 문제는 당시에도 경기력은 거의 대등했다는 것입니다. 수비수들의 활약이 아니었더라면 아탈란타가 이기기는 어려웠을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스포르팅이 아탈란타에게 마냥 뒤지는 전력이라고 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맨체스시 대 코펜하겐입니다. 맨시티는 삼 이 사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일 차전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둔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선발 명단에 로테이션을 가동하면서 최대한 안정적인 컨셉의 경기 운영을 도모해 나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공격 전개 시 데브라이너하고 훌리안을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백업 자원인 고바치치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펜하겐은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클라에손하고 아슈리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라르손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주전 수비수 맥케나의 무릎 상태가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물론 선수 본인의 출전 의지하고 피지컬 트레이너의 노력에 따라서 이번 경기에 출전을 강행할 순 있겠지만 만약에 이번 경기에 출전한다 하여도 무리한 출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상 컨디션을 발휘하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데브라이너, 훌리안, 홀란드, 필포든으로 이어지는 홈팀 맨시티의 공격 퍼포먼스를 주전 수비수 맥케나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원정팀 수비진들이 페널티박스 근처에서 제대로 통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여집니다. 맨시티가 선발 명단에 로테이션을 가동한다 하여도 그바르디올하고 베르나르두 실바를 중심으로 한 공격 퍼포먼스를 원정팀 수비진들이 감당해 내긴 어려울 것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오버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다음으로 레알마드 대 라이프치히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사 삼 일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일 차전 경기를 일 대 영으로 잡았기 때문에 이번 홈 경기에서는 무승부 이상 거두면 사 강에 진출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선 플레이메이커 주드 벨링엄하고 전방 공격수 호드리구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백업 자원인 브라힘 디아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이프치히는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오르반하고 클러스터만 센터백 라인이 포진해 있는 최종 수비 진영을 최대한 내린 상태에서 상대의 수비 뒷공간 침투를 노리는 선수비 후역습 전략을 통해 레알 마드리드의 파이널 서드를 공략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포울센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홈팀은 일 차전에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철저하게 지공 상황에서 경기를 풀어나갈 것으로 보이고 원정팀의 경우 일 차전 패배를 당한 상황이기 때문에 승점을 따내기 위한 득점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객관적인 전력 차이를 고려하면 원정팀이 쉽게 상대할 수 없는 레알 마드리드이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수비 후역습 형태로 레알의 수비 뒷공간을 노릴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루즈한 흐름 속 전후반 구십 분이라는 시간이 지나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경기는 무승부가 성립될 공산이 커 보이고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체대 스포츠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